지금까지 샵을 운영하던 방식은 틀렸습니다. 아무리 마케팅하고 가격 경쟁을 해도 샵이 성장하지 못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나는 절대 폐업 안 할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폐업 확률 높은 최악의 자영업 운영 방식 4가지. 오늘 말씀드릴 이 4가지만 개선하셔도 상위 1% 뷰티샵으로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비연 윤 대표입니다. 부부가 함께 샵인샵으로 미용을 시작해서 4평, 12평, 50평 토탈샵으로 성장했습니다. 지금은 한비연이라는 교육법인 이외에 미용기기, 화장품, 건강식품, 제조 유통사업, 마케팅 프랜차이즈 사업까지 총 4개의 회사를 운영하고 있는 한비연 윤 대표입니다. 첫 번째 이유입니다. 마케팅을 잘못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수천 명 이상 교육을 하고 원장님들을 만나다 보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대표님, 도대체 마케팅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이거든요. 보통 적게는 수백, 많게는 수천만 원까지 돈을 날리고 돌고 돌다가 저한테 옵니다. 그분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상위 노출에 집중한다던가 친구 수, 좋아요 수, 노출과 숫자에만 집착한다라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돈을 벌기 위해선 마케팅을 먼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은 틀렸습니다. 마케팅 이전에 고객 동선 그리고 전략이 중요한데요. 노출보다는 유입, 유입보다는 방문, 방문보다는 구매 전환, 구매 전환보단 재방, 재방보다는 소개가 중요합니다. 일산에 한 원장님이 계셨는데요. 혼자서 한 1,500에서 2,000 정도 매출을 하셨었어요. 근데 이분이 매출이 어느 정도 나다 보니까 확장 이전을 하셨고요. 확장 이전을 하면서 직원을 한 2명 정도 뽑았습니다. 매출이 오를 걸 기대했는데 매출이 한 1,500만 원을 유지했었던 거죠. 그럼 이분은 어떻게 됐을까요? 인테리어 비용, 그리고 늘어난 인건비, 고정비, 결국엔 매달 마이너스를 내고 있었어요. 이대로 가다간 빚쟁이 신세가 되겠다 싶어서 저를 좀 찾아오셨고요. 도대체 대표님 마케팅 어떻게 합니까? 근데 제가 아무리 봐도 이분은 마케팅이 문제가 아니었어요. 원장님 혹시 지금 재방률이 어떻게 되세요? 혹시 체크해 보셨나요? 최근에 소개는 좀 나오세요? 라고 여쭤봤더니 이분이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재방률 체크를 해보니까 샵을 확장 이전하기 전에는 재방률이 80% 이상이었는데요. 10명 중에 8명이 다시 온다는 거죠. 샵을 확장을 하면서 재방률 체크를 해보니까 한 10%도 채 안 나오는 거더라고요. 오히려 자주 오던 손님조차도 안 오는 그런 샵이 됐던 거죠. 그래서 마케팅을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고객 동선을 먼저 파악하고 지금 내가 무엇이 부족한지를 체크하셔서 전략을 짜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경쟁샵과 차별화 포인트가 없는 경우인데요. 가격 경쟁하고 계신가요? 가격 경쟁을 하고 계신다는 거는 차별화가 없다는 겁니다. 제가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있는데요. 현장에서 원장님들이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아우, 저희 동네에선 이런 가격 못 받아요. 가격을 깎는 건 원장님들의 가치를 깎는 겁니다. 많이 일하고 적게 벌고 싶으세요? 아니면 적게 일하고 많이 벌고 싶으세요? 샵, 그리고 나, 그리고 우리의 상품이 차별화가 되어야만 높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 방법이 있습니다.
USP인데요. 독특한 우리 샵만의 가치 제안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USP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템플릿을 댓글에다가 남겨놓을 테니까 다운받아서 활용하시고요. 천안에 계시는 한 왁싱샵 원장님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 원장님께서는 가격 경쟁을 하다 하다가 브라질리언 왁싱을 6만원 정도에 하셨어요. 하루에 한두 명 정도 손님이 왔었고요. 월세 내기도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남편은 이분에게 미용 때려쳐라, 그 돈도 안 되는 거 뭐하러 하냐 라는 핍박을 받고 있었고요. 결국엔 이분이 저한테 찾아와서 마케팅 어떻게 합니까? 라고 여쭤봤죠. 제가 아무리 봐도 이분도 마케팅의 문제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원장님은 다른 샵과 차별화할 수 있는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요? 라고 여쭤봤더니 이분이 한참을 고민하시더니 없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서로 고민을 하다가 고객이 왁싱을 혹시 왜 받죠? 라고 질문을 바꿔봤습니다. 왁싱은 위생, 청결 때문에 받죠? 라고 원장님이 대답하시더라고요. 원장님 전직은 뭐예요? 라고 여쭤봤더니 아, 저는 미용하고 상관없는 전직이라 말씀드리기 좀 부끄러워요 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괜찮으니까 한번 말씀해 보세요. 이분께서는 전직이 수술실 간호사였던 겁니다. 수술실 간호사는 그 어떤 직업보다 위생과 청결이 중요한 직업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분의 전직을 살려서 위생과 청결이 그 어떤 샵보다 철저하다, 수술용 도구에 가까운 정말 고급스러운 위생적인 도구들을 쓴다라는 거를 차별화를 해서 마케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6만원 받던 왁싱샵에서 남자 브라질리언 왁싱을 23만원까지 받게 되기 시작했고요. 한 달치 예약이 꽉 찼고 의사, 간호사, 한의사, 전문가들도 와서 받는 왁싱샵으로 브랜딩이 됐습니다. 차별화를 하고 싶으시다면 USP를 꼭 기억해 주세요. 세 번째입니다. 청결과 위생관리가 안 되는 경우들이 계십니다. 제가 서울시와 함께 지원 사업으로 종종 현장의 원장님들 샵에 방문하곤 해요. 너무 신기한 건 안 되는 샵에 가보면 들어가자마자 그 이유를 느끼겠더라고요. 일단 지저분합니다. 한때 굉장히 잘 나가던 목동의 한 원장님이 계셨는데요. 이 샵에 방문을 했는데 샵이 너무 어둡더라고요. 등이 여기저기 나가 있었고요. 누렇게 된 의미 없는 종이 포스터가 여기저기 덕지덕지 붙어 있더라고요. 오래된 화분들이 쌓여 있었고요. 서류들 여기저기 널려 있었죠. 이런 곳이라면 혹시 원장님들은 다시 가고 싶으세요? 제가 이곳에서 마케팅, 경영, 세일즈, 상담 기법 아무리 가르쳐 드려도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다 일단 청소를 도와드렸습니다. 등 나가 있는 거 갈아드렸고요. 한 청소하는데 한 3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좀 깨끗하게 샵을 정비하고 나서 한 달 후쯤에 이 원장님을 만났는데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이분이 복장이 바뀌었고요. 표정이 바뀌었더라고요. 제가 여쭤봤어요. 원장님, 요즘 좀 어떠세요? 요즘에 샵도 굉장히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선물도 주셨습니다. 사람이 한 번에 바뀌긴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환경이 사람을 바꾸기도 합니다. 샵에서 시술을 잘하는 건 기본입니다. 그리고 음식점에서 맛있게 음식을 만드는 것도 기본입니다. 청결과 위생은 기본을 넘어서서 우리 샵의 가치를 올려줄 수 있는 필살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호텔 화장실 가보시면 너무나도 고급스럽고 깨끗하잖아요. 우리 샵이 호텔과 같은 화장실이 세팅이 되어 있다면 청결해서 기분 좋다를 넘어서서 야, 여기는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 쓰는 곳이구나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될 겁니다. 그런 세심함에 고객들은 감동하시겠죠. 저는 보이지 않는 곳을 신경 쓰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사무실에 보시면 화장실에 샹드리제가 있고요. 그리고 특히 화장실을 깨끗하게 쓰고 좋은 향기가 나는 폼 클렌징을 비치하는 거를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화장실이 포토존이 되고 오히려 바이럴이 될 수도 있겠죠. 가치를 올리고 싶으시잖아요. 청결과 위생은 필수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고객 응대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고객이 우리 샵에 왜 온다고 생각하세요? 머리하러? 피부관리하러? 네일, 속눈썹 받으러? 왁싱하러? 시술만 받으러 올까요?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틀렸습니다. 4, 5년 전에 시술을 정말 잘하는 저희 샵 선생님이 있었어요. 근데 이 선생님께서는 이상하게 시술을 제일 잘하는데 클레임이 제일 많은 거예요. 도대체 뭐가 잘못됐을까? 이 선생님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 고객님이 한 말이 기억에 남더라고요. 저는 이 선생님한테 무시당한 느낌을 받아요. 이 선생님을 관찰을 해보니 고객을 볼 때 위아래를 한번 훑고, 그리고 고개는 안 숙이고 입으로만 뻥끗뻥끗 고객의 얼굴을 안 보고 다른 데를 쳐다보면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물건을 놓을 때는 약간 좀 물건을 쿵 쾅쾅 이렇게 세게 놓더라고요. 처음 이 선생님을 맞이했을 때부터 불쾌한 감정이 들었고, 그리고 시술하는 내내 흠을 잡으려고 했겠죠. 시술만 잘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시술은 잘하는데 불쾌한 감정을 들게 하는 샵이 있고요. 시술은 평범한데 이 샵에만 가면 아, 너무 행복해. 감동이야. 과연 어떤 샵에 다시 가고 싶을까요? 다시 또 가고 싶은 샵, 소개하고 싶은 샵이 되시려면 시술도 중요하지만 좋은 감정을 함께 느끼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고객 응대, CS가 중요하고요. 한비연 윤 대표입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폐업 확률이 높은 최악의 자영업 운영 방식 4가지. 첫 번째, 마케팅을 먼저 하지 말아라. 고객 동선과 전략을 짜는 것이 중요하다. 두 번째, 차별화 포인트. 가격 경쟁을 하고 있다면 차별화가 안 되어 있는 거다. USP를 먼저 세팅해라. 세 번째, 청결과 위생은 우리 샵의 가치를 올려주는 것이다. 네 번째, 시술도 중요하지만 함께 좋은 감정을 느끼게 해줘야 된다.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요, 상위 1%의 뷰티샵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앞으로도 상위 1% 미용인이 될 수 있는 다양한 지식과 경험을 나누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